저는 <clears throat> 김영달이라고 합니다. 그 백둔리 온 지는 지금 오 년 차 됐고요. 자연인 비슷한 생활을 하려고 일로 왔는데 공기가 좋고 살기가 좋습니다. 우리 집사람이 또 잘 협조를 해줘 가지고 즐겁게 살고 있습니다.
어, 북면 백둔리에 사는 이광순이라고 합니다. 저는 남편 따라 여기를 왔는데 진짜 공기는 좋지만 교통이 좀 불편해요. 내 차가 아니면 마음대로 운영 다닐 수가 없고 또 시간이 너무 또 멀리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하기가 불편해요. 그러나 진짜 자고 나면 아침에 나오면 공기가 뱃속까지 들어가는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저씨가 모든, 모든 물건을 맥가이버처럼 전기면 전기, 밭이면 밭, 꽃이면 꽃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예, 제가 번창 이 젊을 때부터 이 옷을 잘 입었다고 이렇게 칭찬을 많이 듣고 했는데, 멋쟁이라고 이런 말을 많이 들었는데, 젊을 때는 더 지금부터 보다가 <clears throat> 어, 멋을 많이 내는 편이었어요. 그, 어, 지인들이나 뭐 이 사람들이 멋쟁이라고 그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어, 이제 그때는 이 주로 저 정장, 정장 쪽으로 하고 사회가 했는데, 그 좀 세월이 흘러가지고 또 캐주얼이 들어와서 또 캐주얼도 또 좋아했어요. 왜냐하면은 이 캐주얼은 활동성도 있고 또 젊음의 상징이더라고. 또, 또 젊은 사람들이 캐주얼 입고 하면 어, 우리도 입고 뭐 이렇게 활동성이 편하고 이래 하니까 좋아서 가끔 잘 입는 편이, 자주 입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그 제가 원창 옷을 그 신경을 많이 쓰다가 보니까 색상은 주로 밝은 색을 선택하고, 어, 또 이제 그 캐주얼도 좋아하고 그 고루고루 다 있어요. 어, 캐주얼도 있고 정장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다 있, 있는데 그 그때 그때 따라 가지고 옷을 입고 나가죠. 나, 내가 뭘 입으면 내가 이 사람한테 뭘 입으라 뭘 입으라 해서 이제 비슷하게 맞춰가 다닙니다. <laughs>
그 주로 아버님이 스타일링 해주시는 건가요? 아니면 어머님이 스타일링 해주시는 건가요?
이 사람이 좀 많이 어, 하죠.
요즘에는.
어, 어.
아, 네.
코디를 이 사람이 또 잘해요. 그 맞게. 음. 예, 다, 그, 다 좋았어요. 그, 한복은, 어, 우리가 원해가지고 한번 찍어달라 그랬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사, 그 옷 바꿔 입고 찍었는데, 참 전문가들이라서 그런지 아주 재미나게 그렇게 포즈도 취하고 이래 해서, 어, 굉장히 즐겁고, 음, 마음에 남는 것 같아요.
너무 멋졌어요. 나도 어, 한번 저런 원피스에다가 여름 원피스에 반부츠라도 한번 언제 신어볼까 했더니 오늘에 와서 그런 기회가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고민이라면 그 몸이 좀 왔다 갔다 하니까 그게 좀 불편한데 저는 캐주얼 그냥 편한 옷이 좋은 것 같아요. 요즘은. 요즘에는 캐주얼로 편한 옷.
저는 이제 의상이라 하는 거는 참, 이 철학이 있, 있어야 되거든요. 그냥 뭐, 뭐, 작업복 입고 일터에 나가는 그런 의상이 아니고, 누굴 만나러 간다든지 또 좋은 사람한테 인사 방문을 한다든지 하면은 그 사람의 의상을 보고 모든 게 그 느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의상에 대한 철학이, 어, 저 나름대로 좀 그 까다롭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뭐 아무 옷이나 입고 다니고 이러지는 않는데, 그, 그럼으로 해서 이 의상이라 하는 건, 어, 진짜로 참 모든 뭐 인격을 나타낼 수도 있고 성기를 나타낼 수도 있고 이러니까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옛날에는 검정이 잘 받았는데 지금은 입으면 좀 안 받는 것 같아. 칙칙해 보이는 것 같아. 옛날에는 좀 검정 입으면 예쁘다 뭐 이렇게 그랬는데 이렇게 벌로 입으면 좀 칙칙해 보이는 것 같아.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은 그 나이 때문에 그런지 젊은 사람들 그 힙합이라 그랬나? 아, 그런 거 막 너덜너덜한 거, 그거는 진짜 성격에도 안 맞고 싫어해요. 그리고 젊은, 예, 젊은 사람들도 좀 단정하게 입- 입으면 참 좋은데, 그, 그런 걸 좋아하는 젊은이들이 많더라고. 근데 그것도 뭐, 이, 내가 생각할 적에는 어, 나는 아니지만은 그 사람들 생각에는 또 그것도 유행이고 하니까 뭐 내가 말할 수는 없지만은 세, 세월이 그렇게 돌아가니까.
두 분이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되셨는지?
결혼한 지, 저, 그, 한 십오 년 넘었어요. 그, 예.
십오 년?
그전에는 다시 만나는 사람인데, 그전에는 혼자 살고, 이 사람도 혼자 살고, 연애도 하고 그러다가 만났어요. 항상 그, 신혼 같은 기분으로 살고 있어요. 이, 지금 살다 보니까 제일 어려운 것이 건강 문제가 따르고, 그리고 뭐 그 이외에는 이 사람이 또 음식이라든지 이런 걸 잘 해줘 가지고 건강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 이 허리, 허리는 이 그거하고 관계없이 좀 그래가지고 제일 그 어려운 것이 어디 멀리 여행을 못 한다는 거예요. 둘이 전에는 옛날에 많이 다녔는데, 그래서 이제 조금 조금 가까운 데는 좀 가는데 이제 여행을 가고 싶은 데는 못 간다. 그런 게 참 안타까워요. 이, 이 세월이 안타까운 거지 뭐, 뭐 어떻게 방법이 없죠.
어, 저는 항상 그 저기 저 동해안으로 잘 가는데 이제는 이제 그 조용하고 하는 그 섬으로 가, 가고 싶은 그런 게 있어요. 섬에 가서 뭐 한 이박 삼 일 정도 이렇게 해서 지내고 오시는 생각.
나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건강이 안 좋으니까 이 양반이 나보다 더 하니까 그것 때문에 그렇지. 그렇게 다른 데는 상관없는데 오래 걷지를 못하고 오래 서 있지 못하고 그것 때문에 그렇지. 진짜 조용해서 음식도 잘하세요. 깔끔하게. 그래서 그래서 끓여 먹는 게 맛있잖아요. 그리고 칵테일에서 소주에 맥주 넣어서 한 잔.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소맥.
글쎄 뭐 우리 내가 이거 할 때 느낀 것이 와, 한 십 년만 젊어가 이런 게 했으면 참 좋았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허리도 아프고 이러고 그 선생님들이 말씀하시는 거를 십 년만 젊었으면 즉각 즉각 잘 이 행동을 하고 이럴 건데 <laughs> 그런 생각.
아, 근데 오늘 너무 잘하셔가지고 사실 저희 되게 많이 깜짝 놀랐고, 그 저희가 처음에 이거를 기획할 때 엄청 좀 어려워하실 것 같아서 그게 되게 걱정됐었거든요. 이게 좀 생소한 프로그램이잖아요, 가평에서.
예, 맞아요. 그, 그렇지만은 해보니까 어우, 진짜 잘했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
왜냐하면은 어, 우리 나이에 이런 걸 참 해본다는 게 진, 진짜 조, 좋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십 년 전에만 이런, 이런 게 있었으면 잘했을 것 같았어요. <laughs>
저는 끝으로 한마디 복지관한테 부탁드리고 고맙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어요. 이거를 저희들을 어떻게 추천을 해주셨나. 그게 너무 고마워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진짜 뜨거운 태양빛 때 선생님들 오셔서 고생도 하고 우리는 많은 경험을 했어요. 그리고 진짜 우리 아저씨 말 맞다나 조금 더 젊고 건강만 하면 더 멋지게 보여드렸을 텐데 이렇게 돼서 좀 아쉽습니다.
아닙니다. 너무 지금도 오늘도 너무 멋지셨어요. <laughs> 정말 감사하고 그럼 이렇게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모자 벗고 찍고.
예.
네. 아버님 먼저 한번 한번 찍을게요.
예, 예.
아, 요쪽 오세요. 일로 일로. 앵글 걸리네.
내가 이제 찍을게. 이거, 이거를 그렇지. 예. 아유, 여기 찍는다. 우리 찍을게.
조금 더 오른쪽으로.